메트로 밴쿠버 생활임금이 시간당 이십오 달러를 넘어서며 이 년 전보다 오 달러 이상 상승했습니다. 캐나다 정책대안센터의 발표에 따르면 현재 메트로 밴쿠버의 생활임금은 시간당 이십오 점 육팔 달러로 작년에 비해 육 점 육 퍼센트 인상되었습니다. 주당 삼십칠 점 오 시간 근무를 기준으로 할 때 밴쿠버에서 살기 위한 최소 연봉은 사만 구천사백팔 달러로 환산됩니다. 이천이십일 년 메트로 밴쿠버의 생활임금은 이십 점 오이 달러에 불과했습니다. 생활임금은 풀타임으로 일하는 두 부모가 지역사회의 생활비를 기준으로 사 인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시간당 벌어야 하는 금액입니다. 여기에는 식료품, 주거, 보육, 교통비, 비보장 의료비, 전화, 인터넷, 의류 등의 필수품과 가족의 사회 참여를 위한 월 천 달러가 포함됩니다. 대출 또는 부채 상환, 은퇴 저축, 주택 소유, 자녀의 미래 교육을 위한 저축은 포함되지 않습니다. 현재 비씨주의 최저 임금인 시간당 십육 점 칠오 달러와 생활 임금인 시간당 이십오 점 육팔 달러 사이에는 거의 십 달러의 격차가 있습니다.